잇몸 질환이라는 특성이 참을만 하거든요.
잇몸뼈가 점점 치석 때문에 내려가게 되면 치아를 잡아주는 이제 구조가 사라지기 때문에 점점 치아가 흔들리게 되고, 치아가 이제 한번 흔들리기 시작하면은 치아를 발치하는 경우까지 생기게 되는 거죠.
보통 양치하시는 분들이 어떻게 하시냐면 물 묻혀가지고 치약 짜서 이렇게 이렇게 그냥 한번
아니, 그렇게까지 안 하시네. 그렇게.
대충 하면 이렇게 하거든요. 그래서 이게 아니라 양치를 할 때
잇몸이 좀 중요한 이유는 또 어떤 게 있어요?
잇몸 질환이라는 특성이 참을만 하거든요. 잇몸 질환이라는 게 계속 이렇게 나빠지는 게 아니고 약간 계단식으로 나빠지거든요. 뭔가 몸이 컨디션이 안 좋은 경우, 생체 밸런스가 깨진 경우에 갑자기 확 나빠져요. 일시적으로 단계 나빠지면 아, 욱신욱신하네, 뭔가 불편하네, 그러다가 한 삼, 사일 정도 지나면 또 괜찮아져요. 증상이 좀 완화되는 거죠. 그러면 그냥 안 가야겠다, 그런 식으로 계속 악화되는 게 있어서 그게 반복되다 보니까 안 오고 버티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많은 분들은 잇몸 뼈가 내려가도 저희가 눈에 보이는 잇몸 살, 분홍 색깔 잇몸 살이 그거를 따라서 이렇게 같이 내려가는 경우도 있지만 안 그런 경우도 있어요. 잇몸 살은 잇몸 뼈가 내려가는 만큼 이렇게 바로 따라서 내려가는 게 아니고 안을 이제 까보면 잇몸 뼈는 내려가 있는데 살은 아직 거길 덮고 있는 경우. 그러니까 이 틈으로 계속 찌꺼기는 쌓이면서 잇몸 뼈는 계속 낮아지는데 잇몸 살, 우리가 보이는 살은 아직 덜 내려가 있는 상태니까 잇몸 뼈가 그렇게까지 내려가 있을 거라는 거를 예상을 못 하시는 경우도 꽤 있는 것 같아요.
덜 내려가다 보니까.
이게 이제 치주질환의 단계를 표현한 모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처음에 여기 노란색 보이시는 게 치석이거든요. 치석이 쌓이기 시작하면 이렇게 돌려보시면 치석이 쌓인 만큼 잇몸뼈가 내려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잇몸뼈가 점점 치석 때문에 내려가게 되면 치아를 잡아주는 이제 구조가 사라지기 때문에 점점 치아가 흔들리게 되고, 치아가 이제 한번 흔들리기 시작하면은 엄청 점점 더 빠른 속도로 흔들리거든요. 그래서 한번 흔들리기 시작한 치아가 점점 더 흔들리는 게 가속화되다 보면 치아를 발치하는 경우까지 생기게 되는 거죠.
네.
결국에는 이제 건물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건물이 아무리 새 건물이고 리모델링을 해도 어, 집안에 문제가 생기면 건물이 아무리 깨끗해도 무너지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치석이 계속 쌓여서 어, 그걸로 인해서 잇몸뼈가 내려가다 보면 치아의 상태와는 무관하게 발치하게 되는 경우까지 생길 수 있다.
음. 양치가 안 되거나 좀 관리가 안 되면 치석이 조금 쌓이게 되겠죠. 그렇게 되면 이렇게 잇몸이 붓습니다. 이렇게 치은염 대신 뼈는 아직 녹지 않은 상태고, 이게 좀 더 치석이 계속 밑에까지 점점 쌓이게 되면 뼈가 점점 내려갑니다. 그러니까 뼈가 염증이 파급이 되면 그때부터는 이제 치주염이라고 해서 단계가 더 진행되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치주염입니다. 치주염은 잇몸에 뼈까지 염증이 퍼져 있는 상태예요. 잇몸뼈에 염증이 퍼지게 되면 뼈가 녹아서 내려가게 되는데 이 잇몸뼈는 다시 자라 올라오지 않아요. 치은염은 뼈는 괜찮은 상태예요. 이 상황일 때는 스케일링 받고 혹은 양치를 잘 하시면 건강해지는데, 뼈가 한번 녹기 시작하면 탈모와 같이 이렇게 빠진 거는 돌아갈 수가 없습니다. 잇몸은 계속 나이가 들면서도 조금씩 내려가고 관리가 안 되면 더 빨리 내려가는 그런 거기 때문에 초장부터 중요하다. 평소에 양치질을 잘 하셔서 관리를 잘 해주시면 건강하게 유지할 수 있어요.
잇몸뼈를 관리하기 위해서 어디 부분을 양치를 꼼꼼하게 해야 돼요?
양치를 보통 누구나 잘 안 하는 부위입니다. 이 부위가 어금니 사이를 잘 닦아주시는 게 중요해요. 어금니 옆면이랑 이 뒤쪽이 잘 안 되니까 양치가 안 되면 치은염이 되고 치은염이 또 치주염이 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양치가 안 되면 잇몸이 계속 나빠져요. 그렇기 때문에 이 양치가 보통 안 되는 부위를 항상 신경 써서 하셔야 됩니다.
제가 봤을 땐 치아 사이가 진짜 중요해요. 닦을 때 치아하고 치아 사이를 의식하지 않으면 칫솔질로만은 그리고 이제 양치하기가 어렵거든요. 치아하고 치아 사이는. 그래서 이제 치간 칫솔 혹은 치실을 반드시 사용해 주셔야지 치아 사이에 염증이 생기는 거를 이제 막으실 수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아래 앞니 쪽은 치석이 가장 잘 쌓이는 부위거든요. 그래서 아래 앞니 쪽도 칫솔모를 세워서 이렇게 쓸어내듯이 어, 양치를 신경 써서 잘 해주시는 게 좋고, 이 부위도 당연히 치실을 사용을 해주셔야지 사이사이에 끼어있는 치태를 제거할 수 있고, 그리고 잇몸 질환을 예방할 수 있어요.
치아 사이는 저는 칫솔로는 완벽하게 해결이 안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항상 치아 사이는 치간 칫솔을 쓰시던지 치실을 꼭 해주셔야 돼요. 치실을 매일 하기 힘드시면 이틀에 한 번 정도는 꼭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매일 해주셔야죠.
저는
현실적으로 매일 해야죠. 자기 전에는 꼭 해야 된다.
보통 양치하시는 분들이 어떻게 하시냐면 물 묻혀가지고 치약 짜서 이렇게 그냥 이렇게 그냥 한번
아니, 그렇게까지 안 하시네. 그렇게.
대충 하면 이렇게 하거든요. 어, 그래서 이게 아니라 양치를 할 때 어금니 사이가 중요하니까 옆을 이렇게 쓸어서 하시거나 아니면 가볍게 진동을 주, 이렇게 하지 마세요. 이렇게 가볍게 진동을 주면서 하고, 이 칫솔을 세워서 이 뒷면, 치아의 뒷면까지 사각지대 없이 양치를 깨끗하게 해주시는 게 좋고요. 이 아래 앞니 쪽 안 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럼 치석이 되게 많이 쌓이니까 이렇게 이렇게 세워서 깨끗하게 닦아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아, 그리고 보통 분들이 입을 크게 벌려야 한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아요. 양치할 때. 입을 크게 벌려야 칫솔이 잘 들어간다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근데 이제 입을 크게 벌릴수록 오히려 이제 칫솔이 오히려 들어갈 공간은 좁아져요. 연조직이 긴장되기 때문에. 그래서 오히려 어, 힘을 살짝 풀고 이 정도 반만 어, 벌린 상태에서 칫솔을 이렇게 볼을 밀듯이 집어넣은 다음에 양치를 해주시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치주염 같은 경우는 잇몸 치료라는 걸 하게 돼요. 스케일링을 많이 아시는데 이제 스케일링은 치아의 머리 부분을 깨끗하게 하는 거라 보시면 되고, 잇몸 치료는 잇몸 안쪽에 또 보면 치석이 안에 쌓이거든요. 이런 걸 이제 마취를 통해서 깊숙이 기구를 넣어서 깨끗하게 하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한마디로 어, 스케일링은 이렇게 보시면은 잇몸 위로 올라와 있는 보이는 노란색 치석을 이제 제거하는 거를 스케일링이라고 하면, 잇몸 안쪽에 묻혀있는 이런 까만 애들, 접근 가능한 부위까지 제거하는 거를 이제 잇몸 치료라고 하거든요. 잇몸 안쪽에 밀려 내려간 잇몸 하방의 치석을 치은연하 치석이라고 하는데, 그 치은연하 치석과 그걸로 인해 생긴 이제 잇몸 염증을 긁어내는 걸 이제 잇몸 치료라고 하거든요.
음. 잇몸이 많이 나빠진 경우는 저희가 이제 잇몸을 젖혀요. 그래서 절개를 해서 잇몸을 다 젖힌 후에 보면서 제거를 하는 수술을 하게 되거든요. 이거를 치주 판막술이라고 하죠. 근데 보통은 이제 간단한 정도는 치은연하 소파술이라고 하는 잇몸 치료를 일단 보통은 많이 하게 됩니다.
기구를 넣어서 재거든요, 깊이를. 잇몸하고 잇몸살하고 잇몸뼈하고 이 깊이를 저희가 이제 치주낭이라고 하거든요. 그 깊이가 삼 밀리미터까지는 건강한 잇몸이라고 하고, 그게 사에서 육 밀리미터인 경우에는 보통은 좀 전에 말씀드린 치은 연하 소파술을 권장드리고, 그 깊이가 육 밀리미터 이상 되는, 한마디로 잇몸뼈가 육 밀리미터 이상 내려간 경우에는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잇몸을 완전히 젖힌 후에 어디에 이제 치석이 있는지를 확인하면서 제거하는 치주 판막술을 권장하는 게 이제 교과서에 나와 있는 치료 방법이죠. 근데 실제로 뭐 그거에 딱 무자르듯이 그렇게 하진 않고요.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한 번 나빠진 잇몸, 내려간 잇몸을 올릴 수 있는 방법은 없잖아요. 그러니까 저희가 말씀드리는 치은 연하 소파술, 치주 판막술 모두 이미 쌓여있는 찌꺼기를 제거해서 이제 깨끗한 상태로 만드는 게 목표예요. 더 이상 나빠지지 않는 게 목표인 거죠. 계속 그 찌꺼기가 있으면 거기 생기는 염증 때문에 잇몸뼈가 계속 녹으니까 더 이상 녹지 않게 이제 더 나빠지지 않도록 관리하는 차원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이미 내려간 잇몸뼈를 치은연화소파술을 한다고 해서 이게 올라가진 않는 거죠.
대청소.
환자분한테 설명드릴 때는 꼭 그걸 설명드리거든요. 예전보다 더 좋아지기는 어렵지만 지금 상태에서 최대한 나빠지지 않도록 유지하는 개념이라고 생각하시고 주기적으로 계속 청소를 해주셔야 된다고 말씀드리면, 보통은 한 번이라도 잇몸 치료를 받으셨던 분들은 거의 주기적으로 받으시는 경우가 많아요. 제가 초년차 때 일했던 곳에서 오십 대 중반 정도 된 진짜 세련된, 왕 세련된 분이셨는데 그 잇몸 치료에 중독되신 분이 한 분 계셨고, 그냥 와서 그냥 다짜고짜 잇몸 치료 해주세요 라고 말해서, 보통 어디가 아파요, 뭐 잇몸에서 피가 나 이렇게 하는데 그냥 잇몸 치료 해주세요 방문 목적이었는데, 이렇게 특정 부위를 제가 이렇게 잇몸 치료할 때 약간 긁거든요. 아 시원해, 아 시원해, 거기 거기 조금만 더 해주세요 막 이러시더라고요. 그러니까 그게 이제 자기가 어디가 주로 이제 그런 찌꺼기가 쌓이고 염증이 잘 생기고, 염증 생기면 그걸 좀 약간 근질근질하다고 느끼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거기를 이렇게 막 긁어주니까 목욕탕에 때밀러 오신 분 마냥 <laughs> 거기 계속 더 해달라고.
약간 때미는 거랑 똑같죠.
네, 맞죠, 맞죠. 저는 환자분들 치료할 때 잇몸 치료는 보통 네 군데로 나눠서 하거든요. 그러면 다음번에 오셨을 때 저번에 하고 어떠셨어요? 이렇게 물어보면 어, 괜찮았어요. 여기 아프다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사실 저는 거의 없었어요. 그래가지고 저는 되게 마음 편안한 마음으로 받았는데 어, 다음날하고 다다음날 오히려 하기 전보다 좀 욱신욱신한데? 이런 느낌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환자분들한테 꼭 경우에 따라서는 좀 염증이 많았던 곳은 아무래도 그 치유를 하려면 그런 염증 세포들이 결국 혈류를 타고 오기 때문에 조금 더 붓거나 욱신욱신한 것처럼 느껴지실 수 있다 고지를 하거든요. 환자분들한테도 마취 풀리고 나면은 한 이, 삼 일 정도 조금 오히려 그 전보다 뭔가 느낌이 다를 수 있습니다 말씀드리는데 그 다음번에 와서 물어보면 다들 괜찮다고 하시더라고요.
환자에 따라서 이게 상태에 따라서 좀 달라요. 잇몸 치료를 많이 받아보신 분은 이제 저희 병원에 오셔서 꼼꼼하게 해주셔서 좋다라고 하시던데요.
어, 저도 꼼꼼해서 어, 하, 나는 뭐 꼼꼼하게 안 하나?
네.
근데 아무튼 저는 아팠다. 근데 보통 아프다고 하시는 분들은 드물기는 해요. 치료 자체가 많이 아프진 않아요. 마취를 하고 하기 때문에 하는 동안은 거의 안 아프고, 마취 풀리고 나면 어쨌든 이제 잇몸에는 찌꺼기를 긁어내면서 잇몸에 한번 상처가 나기 때문에 한 하루 이틀 정도는 너무 뭐 맵거나 뜨겁거나 이런 게 닿으면 화끈화끈한 느낌이 있을 수 있다. 그렇게 설명드리고 차갑거나 부드러운 음식 위주로 섭취하시라고 말씀드리죠.
저도 잇몸 치료를 꾸준히 받고 있는데 좋습니다, 이거. 네, 개운해요, 되게.
개운하긴 해요. 뭔가 정말 개운한 느낌 있죠.
스케일링보다 좀 더 훨씬 개운한 느낌이에요.
여태까지 말씀드렸듯이 잇몸 뼈는 한번 나빠지면 원래 상태로 되돌리기가 어렵고 다시 좋아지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그렇게 되지 않도록 미리미리 평소에 관리를 잘 해주시는 게 중요하거든요. 평상시에 올바른 양치법으로 양치하고 어, 치실, 치간 칫솔을 귀찮더라도 꼭 사용해주시고 주기적으로 육 개월에 한 번씩 치과 내원하셔서 어, 관리가 잘 안 되는 부위는 어, 스케일링으로 관리를 해주시는 게 건강한 치아를 오래오래 사용하는 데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까 설명드렸던 양치할 때 중요한 부위는 자, 어금니 사이, 그리고 어금니 맨 뒷면, 아래 앞니의 안쪽 면 같은 경우는 양치질 할 때 신경 써서 해주시고, 치아 사이는 반드시 치실이랑 치간칫솔로 생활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잇몸뼈가 녹아 내려가는 걸 막기 위해서 오늘 제가 설명드린 양치질과 치실 사용하는 방법을 꼭 익혔으면 좋겠습니다.
잇몸을 튼튼하게 관리하시기 위해서 좀 전에 말씀드린 부위를 꼼꼼하게 닦고 치실 사용하시는 건 이제 기본적인 생활 습관으로 익혀두시고 육 개월에 한 번씩은 치과에 꼭 내원을 하셔서 스케일링 혹은 잇몸 치료로 건강한 잇몸을 유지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주변에 잇몸 때문에 고민이신 분들에게 저의 영상을 많이 공유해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